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할인 5위입니다. 신선함 가득한 샐러리 스틱 2개, 150g. 간편하게 즐기세요. 아삭한 식감과 풍부한 향으로 입맛을 돋우는 샐러리를 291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최고의 선택. 4위입니다. 싱싱한 샐러리 3kg 한 박스를 12,800원에 만나보세요. 아삭한 식감과 은은한 향이 일품인 샐러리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 신선한 샐러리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신선한 샐러리를 간편하게 즐기세요. 손질 필요 없이 바로 먹는 샐러리 스틱 150g 한 개를 1,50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습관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싱싱한 샐러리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kg 넉넉한 용량의 샐러리를 지금 바로 56% 할인된 10,000원에 신선함 가득한 야채마루 샐러리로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빠른 배송으로 신선함을 집까지. 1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샐러리 5kg 풍성하게 즐기세요. 건강한 식탁을 책임질 신선한 샐러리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맛과 향이 일품인 샐러리를.